그 친구들 제가 직접 뽑았습니다. 요즘 차들은 디스플레이가 큼직하게 나옵니다. 제 차도 십 점 이 인치예요. 하지만 솔직히 이거 내비게이션 화면일 뿐이고 후방 카메라 화면일 뿐이지 더 이상 특별한 기능이 있지는 않습니다. 이 크기와 화질이 아까워요. 예를 들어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유튜브도 되고 넷플릭스도 되고 심지어 게임도 가능하죠. 오늘 이 디스플레이도 그렇게 기능을 확장시켜 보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카링킷입니다. 이거는 제가 특별히 설명을 안 해도 될 정도로 유명하고 이미 많은 분들이 쓰고 계시는 제품이죠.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됩니다. 유선 카플레이가 순정으로 가능한 차량이라면 어지간하면 대부분 작동됩니다. 기존의 카플레이를 연결하던 이 선을 그 자리에 그대로 이 연결선을 꽂아주고, 오, 연결됐다. 누르면 오! 뭔가 화면이 굉장히 떴어요. 오! 이, 이게 첫 화면인가? 오! 오! 유튜브랑 넷플릭스 있네. 이게 연결, 오! 저 <laughs> 유튜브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렇지, 그렇지. 인터넷 연결 안 돼 있지. 그러면 지금 일단은 제 핸드폰 핫스팟으로 이 인터넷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중에는 데이터 공유 유심을 신청을 해가지고 이 기기에다가 유심을 꽂아주면 핸드폰과 연결 없이도 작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세팅, 네트워크, 와이파이, 돌빙 아이폰.
지금 떠, 떴거든요. 와이. 오! <laughs> 아, 이렇게 순조롭게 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영상을 한번 볼게요. 왜냐면은 이게 영상이 제가 옛날에 해봤는데 싱크가 안 맞더라고요. 아, 근데 키보드에 이게 언어가 없네. 그럼 키보드 설정 먼저 좀 해봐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시스템. 어, 좀, 나 좀 잘하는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잘 될란가?
소형 에스유브이 사이즈인 볼트 이유브이로 차박을 할 수 있을까?
오!
오늘 차박 세팅을 해보고 길이도 특정 트렁크 날개가 있는데 트렁크 날개는 이미 제거를 한 상태입니다.
어, <laughs> 오, 싱크도 거의 맞는 것 같은데? 전체 화면.
폴딩은 특별한 방법이 없고 옆에 있는 버튼을 둘 다 눌러서 뽑아줍니다.
화질도 괜찮아요. 칠백이십으로 지금 나오고 있구나.
저는 아예 다 제거를 해버렸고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통과하지는 않.
천팔십으로. 약간 delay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부득이 제가 좀 빌리겠습니다.
반도체도 반도체입니다만 자동차 쪽이 힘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어, 약간 delay가 있긴 한데 보는데 지장 없는 수준이에요.
칠월 전기차 판매가 증가했다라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이제 핸드폰 테더링으로 한 거기 때문에 전용 유심을 꼽았는데 하면은 좀 더 매끄럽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포드는 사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요. 팔 퍼센트 가까운 상승. 니오, 리오토, 샤오펑과 같은 소형의 전기차 혹은 완성지 봐야 되는 내용이죠.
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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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laughs>
안 된다.
제가 이제 딴 거 해볼게요. 그냥 핸드폰을 옮겨 놓은 거잖아요, 완전히. 속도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플레이스토어가 있어가지고 그냥 하나의 태블릿이 된 거죠. 활용도는 무궁무진할 것 같습니다. 아, 넷플릭스 되나? 오! 되는 거야? 넷플릭스는 원래 안 되게 돼 있지 않나? 오, 되네? 근데 이게 아마 이게 그게 안 될 건데. 염석진이가 밀정이면
그래도 있을 건 다
이게 이...
나는 독립운동 외에는 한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니 그러면 이 카링킷이라는 기기가 이런 것들을 즐길 수 있게 해주는 것도 목적이긴 하지만 무선 카플레이가 되게끔 해주는 것도 목적이거든요. 요 오토킷을 통해서 볼트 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이미 순정으로 무선 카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뭐 무선 기능이 필요하진 않은데 이 카플레이 연결이 필요할 건 아니에요, 당연히 내비 이용을 위해서. 근데 잠깐만, 굳이 카플레이를 연결할 필요가 있어? 여기 다운받으면 되잖아. <laughs> 티맵 다운받으면 되잖아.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건 제가 제품 지원을 받아서 하는 말씀이 아니라 이렇게까지 됐구나, 이제 세상이. <laughs> 됐네. 설치한 티맵이 정상적으로 잘 작동합니다만 몇 가지 주요한 이슈가 있고 내비 이용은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며칠 동안 사용을 해보고 솔직한 후기를 전하려고 후시 녹음을 했습니다. 첫째로 초기 가동 속도가 느립니다. 여기서 연결 속도도 한번 볼게요. 저는 티맵을 부팅 앱으로, 그러니까 바로 켜지도록 설정을 해뒀는데 길찾기가 가능한 상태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실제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시동을 끈 지 한참 된 후에 동일 조건에서 시동을 켰고요. 순정 무선 카플레이는 이십 초 만에 연결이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십 초 만에 목적지를 입력할 수가 있었어요. 켜지는 속도도 속도지만 유아이의 반응 속도가 아주 깔끔합니다. 그래서 삼십 초면 내비를 찍을 수 있었습니다. 카링킷은 삼십 초가 지난 이 시점에 이제 시스템 부팅이 완료가 됐고 티맵까지 완전히 실행되는 순간까지는 이십 초 정도가 걸렸습니다. 이까지 오십 초, 여기까지는 그러려니 할 수 있어요. 좀 더 빠르게 켜질 때도 있기 때문에 시간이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닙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진짜 문제는 둘째, 티맵의 조작감과 반응이 즉각적이지는 않습니다. 약간 옛날 스마트폰 쓰는 기분이 들어요. 반응이 굼뜹니다. 특히나 처음 구동이 됐을 때 좀 심해서 목적지를 입력하기까지 대략 이십 초가 걸렸습니다. 순정 유아이의 속도를 보다가 이거 보면은 되게 갑갑해요. 결국 목적지 입력하는 데까지 총 칠십 초가 걸린 겁니다. 시동을 걸고 내비를 켜고 출발을 하기까지 이십 초라는 시간은 결코 짧은 시간은 아닙니다. 그리고 상쾌하지 못한 반응성은 운전을 하면서 조작을 할 수도 있는 이 내비게이션의 역할에 확실히 아쉬운 부분이라서 이 초기 연결 속도와 티맵의 불안정성에 대한 거는 감안을 하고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티맵을 완전히 순정처럼 쓸 수 있겠는데? 라고 기대를 하셨을 텐데 물론 가능은 하지만요, 조금의 인내가 필요한 겁니다. 저는 카링킷이 주는 편리함과 재미 포인트들이 많아서 빠릿빠릿했던 그 순정의 기억을 지우고 원래 차 내비가 이런 거지 뭐 하면서 카링킷의 티맵만 쓰고 있긴 하거든요. 하지만 가끔은 빠르게 내비를 찍어야 되는 순간들 있잖아요. 그럴 때는 순정 카플레이를 불러오거나 유선 케이블을 즉시 연결을 해서 바로 내비를 띄워 쓰는 식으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지피에스 이슈입니다. 많은 이용자분들이 문제라고 지적을 하고 계시고, 그래서 아마 팩트로 보이는 부분은 카링킷 기기의 내장 지피에스가 너무 약하다는 겁니다. 방금 말씀드린 버벅거리는 문제가 이 지피에스 때문이라는 얘기도 있어요. 이게 맞는 말인 것 같은 게 티맵만 버벅거리고요, 유튜브라든지 다른 앱들은 아주 상쾌하게 잘 작동하거든요. 근데 이 작동성보다 중요한 게 내비게이션의 역할 자체를 제대로 좀 못한다. 그러니까 속도 표시나 현재 위치 파악을 제대로 못한다 라고 불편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래서 뭐 방사형 지피에스 이거를 추가로 설치하시고 아우 일이 커지더라고요. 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쓰면서 그렇게까지 지피에스에 대해서는 크게 불편함을 못 느끼긴 했거든요. 뭐 뽑기 운이 좋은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저도 유아이 작동 자체에는 아쉬움을 좀 느끼고 있고요. 결론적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카링킷 프로라는 이 제품이 한마디로 태블릿 피씨를 차에 탑재한 개념으로 정말 혁명적인 제품이긴 하지만 아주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인 내비게이션으로만 봤을 때는 완전히 순정처럼 원활하게 작동하진 않는다. 그러니까 완전히 순정 시스템을 대체한다, 이런 기대로 보시지는 않는 게 좋다는 것입니다. 순정 시스템은 워낙 변수도 없고 빠르니까요. 리뷰를 마치려고 합니다. 제품 리뷰 영상이니까 이 제품을 추천하느냐 결론 지어서 말씀을 드려야 될 텐데요. 이런 확대된 기능들을 얻는 게 어디냐 라고 생각하시거나 스마트 기기를 다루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완전 추천합니다. 저는 이제 이게 없으면 안 될 정도로 재밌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안드로이드 오에스가 구현이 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작정하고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정말 자유롭게 이 디스플레이를 활용해서 다양한 기능들을 즐길 수 있고요. 정말 순정 시스템이 달라진 것 같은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영상 편집 기준으로 지금 일주일 정도 썼는데 차에 있는 시간이 너무 재밌어졌고 또 전기차다 보니까 좀 더 유리한 면도 있어서 제 차가 이전보다 더욱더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확대된 기능들이 순정처럼 아주 깔끔하게 돌아갈 것이다, 변수 없이 무조건 잘만 될 것이다 라는 기대를 갖고 보시거나 스마트 기기를 다루시는데 좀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이시라면 비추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현재 데이터 sharing 유심을 발급받아서 추가 요금 없이 진짜 순정 시스템처럼 쓰고 있습니다. 발급 방법은 댓글에 자세히 남겨놓겠습니다. 시스템 업데이트도 최신 버전으로 했고 조만간에 공부를 좀 해가지고 날씨 위젯도 한번 깔아보려고 합니다. 니로 이브이 탈 때 시동을 걸면은 날씨 알려줬는데 그거 참 좋았거든요. 알아보니까 워낙 고수분들이 많아가지고 정보도 진짜 많고 되게 재밌더라고요. 카페에 가시면 잘 돼 있어서 많은 정보들이 있지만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알려드릴 테니까 댓글 주십시오. 또 카링킷이나 비슷한 제품 쓰시는 분들 계시면 다양한 정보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